아우, 오랜만에 격렬하게 움직였더니 숨이 차네요. 물 좀 마시겠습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아니, 춤은 좀 어떠셨어요? 제 춤.
자, Welcome to the my life. 장씨집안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인성장입니다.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리뷰해달라는 곡들이 많았는데 제가 고르기 힘들었습니다. 이번에 제가 가지고 온 곡은 영웅님의 무지개입니다. 오늘 보게 될 영상은 2022년 영웅님의 콘서트 무지개 무대인데 여기 춤을 또 기똥차게 하는 무대라서 신나는 마음으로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그럼 시청해 보시죠.
여러분, 이 노래도 혹시 아세요?
네, 알아요.
부르실 수 있으세요?
자, 여기 너무 산뜻하게 등장하시죠? 야, 여기가 이 부분은 너무 sweet하게 걸어오면서 멘트 치시는 모습에 반해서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. 자, 이어서 이렇게 영웅님, 영웅시대 분들이 이렇게 봉을 들고서 열심히 응원 중입니다. <laughs> 여기 연기적인 요소 너무 좋아요. 야. 이날 진짜 많은 곡들을 소화해내고 체력적으로 힘드실 텐데 호흡이 너무 안정적이라서 늘 이 부분은 대단하신 것 같아요. 걸어오면서 영웅님의 헤드봉, 굿즈가 흔들리면서 이쁜 그림 연출이 만들어지죠. 다음은 이제 춤이 나오는 파트입니다. 자, 갑니다. 떠나볼래요? 자, 준비하시고. 우! 헤이! 하하하하. Let's go! <laughs> 우! 자, 이렇게 좌우로 댄서분들 이렇게 비춰주면서 1, 2, 예. 자, 여기서 댄서분이 마이크를 가져가고 영웅님이 연기를 하시다가 밴드 합주 소리와 함께 춤이 들어가죠. 밴드의 터지는 사운드와 질감 표현을 같게 하신 것 같습니다. 파워풀하게 반복되는 동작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좌우로 카메라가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댄서 분들을 찍는 연출로 진행을 한 걸 알 수 있죠. 자, 다음 파트입니다. 자, 이제 비보이 스텝도 나오고, 자, 풋워크 던져주고 다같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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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아하하하. 하하. 자, 이 파트는 비보이라는 장르의 춤들이 나오는데 비보이의 스텝을 보시면 점점 되게 신나는 그런 스텝들이 보이죠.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. 뒤에 영웅님이 장망스럽게 웨이브를 보여줄까 말까 보여줄까 말까 하시다가 제대로 보여주면서 다시 분위기를 높이는데 다 이 파트를 위한 분위기 빌드업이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바로 마이크를 들고 다음 파트를 또 영웅님이 진행을 하죠. 저도 이 파트 씩 하고 웃게 되더라고요. 아, 너무 신납니다. 자, 무대로 갑니다. <laughs> 잔망스럽죠? 떠나볼래요. 갑니다. 갑니다. 에이. 편하게 편하게. 자, outro입니다. 이제 마지막입니다, 여러분. 떠나볼래요. 떠나볼래요. 좋아요, 좋아요. 우! <laughs> 야, 자, 이 파트부터 이제 뒤에 더 신나게 춤을 추는 장면으로 전환이 됐죠. 이 파트는 영웅님이 발 동동거리시면서 분위기를 타시는 게 너무나 <laughs> 사랑스럽지 않나요? 마지막 파트인데 밴드 사운드가 마일드해지면서 안무의 표현과 질감도 경쾌하면서 산뜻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. 이게 들리는 사운드에 맞춰서 안무의 표현도 일맥상통해야지 보는 관중들은 그 감동이 배가 되는 것입니다.
저는 이 파트가 이렇게 스근하게 끝나는 부분이라서 더 편하게 시청했던 것 같아요. 영웅님이 이런 춤 무대를 계속해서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렇게 영웅님의 무지개를 리뷰해 보았습니다. 이번 곡은 7세부터 100세까지 남녀노소 가릴 거 없이 다들 즐길 수 있는 노래이며 무대라고 저는 100% 확신합니다. 작년 기준 2024년 멜론에서 무지개가 이 곡이 3억 스트리밍을 달성을 하고 지금 2025년 기준으로는 더욱 높겠죠. 이만큼 많은 분들이 아직도 무지개 노래를 사랑하고 즐겨 듣는 노래이지 않나 싶습니다. 이 곡을 듣고 있으면 어떤 동산 위에서 바람을 맞으면서 웃으며 뛰는 모습이 그려지는데 그만큼 상쾌하고 마음마저 시원해지는 노래입니다. 이번에도 실패하지 않았던 콘텐츠 성정이었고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콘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우셨나요, 여러분? 전 너무나 즐거웠습니다. 여러분들도 부디 이 콘텐츠를 통해서 기쁘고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장씨집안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인성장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기똥찬 콘텐츠와 함께 컴백하도록 하겠습니다. Welcome to the my life!